자, 우리 연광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2월 6일 초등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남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에클레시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놀라운 사랑 있어. 놀라운 사랑 있어. 너와 나 우리 모두 그 이름에 새겨진 특별한 이야기가 눈부신 부활의 주 만난 날부터 놀라운 그 사랑은 시작된 거야. 에클레시아 오오 영광스러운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오오 다시 사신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승리하겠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놀라운 사랑 있어. 놀라운 사랑 있어. 너와 나 우리 모두 그 이름에 새겨진 특별한 이야기가 눈부신 부활의 주 만난 날부터 놀라운 그 사랑은 시작된 거야. 에클레시아 오오 영광스러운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오오 다시 사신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승리하겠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오오 영광스러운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오오 다시 사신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승리하겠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자, 우리 계속해서 새로 배웠던 찬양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제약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잡힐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애쓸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네, 우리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함께 마음 모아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마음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같이 묵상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시간에 함께 모여서 고개 숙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로 드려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깊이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 나의 입술로 고백을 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나의 입술로 고백을 합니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내려놓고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내려놓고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내 주인 되신 나의 아버지.
언제나 내 주인 되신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나의 아버지.
나의 주, 나의 아버지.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 이 시간 주님께 나의 입술로 고백을 합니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내려놓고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내 주인 되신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주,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내 주인 되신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주, 나의 아버지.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드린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힘을 다하여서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한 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또 행동으로, 말로 지었던 모든 죄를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좀 읽어야 될 말씀이 많아요. 사도행전 19장 21절, 25장 11절, 27장 22절부터 24절, 28장 1절, 7절부터 10절, 28장 30절, 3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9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25장 11절 말씀입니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27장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우리가 구조된 후에 28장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28장 30절 31절 말씀 읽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네, 오늘은 좀 읽은 말씀이 많았죠. 오늘까지로 사도행전의 말씀을 다 읽고 마무리하게 되겠어요. 자, 오늘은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항상 기억해요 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사명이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사명이 무슨 뜻일까요? 사명은 맡겨진 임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또 사신이나 사절이 받은 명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신은 또 무슨 뜻일까요? 사신은 임금이나 국가의 명령을 받고 외국에 사절로 가는 신하를 뜻합니다. 사절은 무엇일까요? 나라를 대표하여 일정한 사명을 띠고 외국에 파견되는 사람을 사절이라고 해요. 자, 이런 뜻을 쭉 종합해 보니까 사명은 누가 주시는 걸까요? 사명은 임금이나 나라에서 나라를 대표해서 그렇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책임을 맡았다는 것을 이 뜻을 살펴보면서 알 수 있겠죠. 어떤 경우에든 이 사명을 다하는 것에 실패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사명에 실패하면 그가 대표하여 짊어지고 다니는 국가나 대통령이나 왕이 큰 곤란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명을 받은 사람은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 온 힘을 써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사명을 주시는 왕은 누구일까요? 네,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가 대표하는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예수님이 주신 사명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주신 사명은 땅끝까지 가서 예수님을 전하라는 것이 예수님이 주신 사명이에요.
바울이 10여 년 동안 세 차례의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복음을 전한 바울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어떻게 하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아냈어요. 바로 로마로 가는 것이었어요. 로마는 바울이 살던 시대에 가장 큰 나라였어요. 로마는 이스라엘을 포함해서 세계의 여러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에 가면 세계 여러 곳에서 온 다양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거라 기대했어요. 로마는 당시 세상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곳을 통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세 번째 선교 여행을 마치고 로마로 가기 전에 먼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루살렘에서 바울은 그만 감옥에 갇히고 말았답니다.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싫어했던 유대인들이 거짓으로 바울에게 죄목을 씌워서 고소한 거였어요. 바울은 재판을 앞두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의 권리를 사용했어요. 로마 시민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었냐 하면 반드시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할 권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있는 감옥에서 풀려나서 로마 군인에게 이끌려 로마로 재판을 받으러 가게 됐습니다. 로마로 가기 위해 배를 탔는데 그 배가 세차게 부는 바람을 만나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됐어요. 심지어 큰 폭풍 때문에 배가 부서질 위기를 만났어요. 사람들은 바다에서 죽게 될까봐 모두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사람들을 위로하며 말했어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난밤에 천사가 저에게 나타나 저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이 아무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 주었어요.
바울의 말대로 모든 사람이 살아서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했습니다. 그 섬의 지도자였던 보블리오라는 사람의 아버지가 열병에 걸려 고통을 겪고 있었어요. 바울은 그를 찾아가 기도하고 병이 낫게 해주었어요. 또 그 섬에 많은 병자들도 낫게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로마로 가던 길에 있었던 섬에서도 바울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려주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바울 일행은 다시 로마를 향해 출발해서 무사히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재판을 받는 동안 한 집에 갇혀 있었어야 했어요. 하지만 바울은 갇혀 있는 동안에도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비록 바울은 로마에서 갇혀있게 되었지만 거기에서 전한 복음은 로마에서부터 다른 많은 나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여러분, 바울은 많은 어려운 순간들을 겪었습니다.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에게 비난과 미움을 받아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요. 또 로마로 가던 중에 큰 폭풍을 만나 목숨을 잃을 뻔한 위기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도록 자신을 세우신 하나님이 늘 자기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었어요. 결국 하나님은 그런 바울을 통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세 번째 선교 여행을 마무리하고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가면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을 아끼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말렸어요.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예수님이 자기에게 맡기신 사명, 즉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고백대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이 자기에게 맡기신 사명을 다 할 수 있었어요. 바울은 결국 예수님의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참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사명은 바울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바울처럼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그 사명을 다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처럼 살아가는 모든 인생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칭찬받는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항상 기억해요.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사명을 항상 기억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항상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바울 사도처럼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을지를 늘 생각하고 기도하며 또 우리의 삶을 그 사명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 사명을 다하고 예수님의 칭찬받는 귀한 일꾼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광고는 없고요. 2022년 새해 표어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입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우리 한 해 될 수 있도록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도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코로나가 굉장히 많이 확산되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항상 건강 조심하고 코로나 조심하고 건강하게 한 주 잘 지내고 다음 주에도 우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함께 모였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 주까지 한 주 한 주간 즐겁고 건강하게 또 기쁘게 지내도록 하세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